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시니라 하신대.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영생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 살아계시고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또 저희들이 늘 찬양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태풍 카눈으로 인해서 많은 또 어려움들이 예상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성도들의 재산과 또 안전과 그리고 일하는 일터와 또 사업장을 하나님께서 태풍으로부터 안전하게 주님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이 나라와 이민족에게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태풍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피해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이재민도 아버지 하나님 일어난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어, 위정자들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태풍의 피해를 잘 대비하고 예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한 주의 주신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고, 비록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고 또 말씀이 있지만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말씀을 또 듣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결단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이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는데 이 영생의 놀라운 의미와 축복들을 이 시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우리 성도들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영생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오늘 설교가 여러분 온라인 예배이기 때문에 설교가 좀 녹화된 설교입니다. 오늘 예배 전에 설교를 녹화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직접 라이브로 설교하는 게 아니라 녹화해서 설교를 하다 보니까 저도 조금 좀 어색하고 또 약간 말이 좀 어눌 수 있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님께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우리 고 김남권 성도님의 그 장례 예배에서 제가 설교하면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성도들에게 주신 두 가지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한 가지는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죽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후의 선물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죽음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주신 최후의 선물입니다. 죽음이라는 최후의 선물을 받고 이 땅을 떠나서 천국에 안식하게 됩니다. 아멘. 또 다른 한 가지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우리 인간에게 주신 것은, 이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로 받은 사람만이 죽음을 최후의 선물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로 받지 못한 사람에게 죽으면 그것은 최악의 형벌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로 받으셨습니까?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최고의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죽음이 우리에게 최후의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왜 예수님이 최고의 선물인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으로 사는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영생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영생으로 사는 인생입니까? 아니면은 다른 인생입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영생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럼 이 영생으로 사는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첫째, 영생으로 사는 인생은 곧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자, 본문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니라. 아멘. 자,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요, 듣고 알며 따른다라고 했습니다. 왜 듣습니까? 왜 알게 됩니까? 왜 따릅니까? 내 양이기 때문이죠. 즉, 목자이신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은 아무 목자나 음성을 듣지 않습니다. 목자는 다른 목자의 양을 알지 못합니다. 양은 다른 목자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오직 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알고 따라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관계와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동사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말한 듣다, 알다, 따르다입니다. 자, 듣다, 알다, 따르다는 관계의 세 가지 특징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듣다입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듣기에서 시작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예수님도 들을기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듣기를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내게 익숙하지 않으면 소음이 됩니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면요, 복음도 소음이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많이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복음이 되지 못하, 못했더니 못하고 그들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이 왜 그들이 복음이라 그것이 소음이 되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하기를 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느냐, 왜 소란스럽게 하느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익숙해지면 들리기 시작하고 들리면 복음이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익숙해지고 그 하나님 말씀이 소음이 아니라 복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양에게 목자의 음성이 복음이 되는 이유는 뭐예요? 목자의 음성이 익숙하기 때문이에요. 익숙하기 때문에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의 음성은 바로 복음이 됩니다. 내 목자고 내 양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익숙해져야 합니다. 청각, 영적 청각장애에 우리가 빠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아멘. 잠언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요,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했습니다. 원어를 직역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훈계에 내 심장을 갖다 대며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내 심장을 갖다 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의 문을 열어서 마음의 귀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은 듣는 일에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아멘. 다음은 알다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압니다. 자기 목자가 누구인지를 알고 또 목자의 뜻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는 것은요, 여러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으로 아는 것이고 체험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로 아는 것이고 순종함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생은 아는 것이다. 무엇을 아는 것인가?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여기서 아는 것은 뭡니까? 어떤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생활하면서 체험하면서 아는 것을 말합니다. 삶 속에서 경험하고 삶 속에서 체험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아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풍성함을 체험하고 매 순간 감사가 넘치는 삶을 체험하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축복을 경험하는 삶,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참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영생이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체험되는 지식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삶으로 체험하는 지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오히려 내가 많이 아는 것이 이것이 신앙생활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따르답니다. 자, 듣기, 알기, 그리고 따르답니다. 여러분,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알고 따릅니다. 가자고 하면 가고, 또 목자가 머물자고 하면은 머무릅니다. 따른다는 말 속에는요, 목자에 대한 신뢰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믿음과 신뢰의 표현입니다. 이런 과정의 반복을 통해서 양은 목자를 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입니다. 아멘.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순종하는 것은 곧 믿음과 신뢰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고 알고 따름의 과정의 반복을 통해서 예수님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친밀하게 된다고 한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늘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또 예수님의 말씀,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체험하고 그 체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또 순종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과정은 과정과 반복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 여러분의 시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영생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자, 둘째, 영생으로 살아가는 인생은, 자, 둘째, 멸망하거나 빼앗기지 않는 삶인 것입니다. 자, 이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멸망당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멸망이라는 것은 망하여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요, 영적으로 둘째 사망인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생을 소유하면 망하지도 않습니다. 지옥에 가지도 않습니다. 왜냐? 내가 소유한 것이 영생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영생이 뭡니까? 영생은 영원한, 말 그대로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죽음이 없는 삶이죠. 육신의 생명이 다하여 죽어도 둘째 사망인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삶이 바로 영생입니다. 따라서 영생을 가졌다는 것은 곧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나도 더불어서 더불어서 영생을 갖게 됩니다. 아멘. 즉 뭐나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이듯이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하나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생이 내 영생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됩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아, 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동고동락이죠. 연합입니다. 일체입니다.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도 보면요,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뭡니까? 영생을 가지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죠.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분과 일체되고 내가 그분과 하나가 되고 내가 그분과 연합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은 사람, 그러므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있는 사람은 이게 영생, 그 사람이 영생을 가지는 것은 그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놀라운 사실이 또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죽어서도 멸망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살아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도 멸망당할 것 같은 삶을 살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영생을 가진 자로서 이 땅에서도 영생의 맛을 누리며 살게 된다. 삶의 질이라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삶의 질을 누리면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생을 가진 성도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영생의 맛을 누리며 천국에 어울리는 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영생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어울리는 자가 되지 못한다면요, 큰 문제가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죄인에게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죄인에게 천국은요, 아주 끔찍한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신자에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성도에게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회복을 경험하고 치유를 경험하고 기쁨의 시간이지만, 여러분, 이 불신자에게 예배의 시간은 굉장히 무척이나 힘든 시간이 됩니다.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시계만 바라보면서 끝날 시간만 기다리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예배인데 구원받은 성도에게 예배는, 예배는 기쁨의 시간이지만은 불신자에게 예배는 기쁨의 시간이라 그 시간은 고행의 시간이고 고통의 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존 오트버그도 이런 얘기했어요. 천국은 죄를 원하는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곳이다. 금연 식당이 비흡연자들에게는 더없이 좋지만 흡연자들에게는 끔찍한 것처럼 말이다. 한 피조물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다른 피조물에게는 고문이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요, 모기의 천국과 인간의 지옥은 하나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모기에게 천국. 그렇죠. 모기가 많은 곳에서 여러분, 그곳에 사람은 사람 어떻습니까? 모기의 피를 뜯기는 그 사람에게 그곳은 어떻습니까? 천국이 아니라 지옥인 것이죠. 모기에게는 천국이지만은 사람에게는 그곳이 지옥이 됩니다. 여러분, 천국의 맛을 아는 자에게 천국은 천국이지만 그 맛을 모르는 사람이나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천국은 지옥일 수밖에 없습니다. 존 헨리 뉴먼은 이렇게 말했어요. 천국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 천국은 그 맛에 익숙해진 사람들만을 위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영생을 가진 성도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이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뭡니까? 천국에 어울리는 자가 되고 천국의 맛에 익숙해지기 위해서인 거예요. 이 땅에서 영생을 가진 자로서, 영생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조금 조금씩 뭘 맛보는 거예요? 천국을 맛보는 거예요. 영생의 맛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여러분 양으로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알고 따르는 과정을 통해서 천국의 맛에 조금씩 더 익숙한 자가 됩니다. 아멘. 그것이 곧 이 땅에서도 멸망당하지 멸망당할 것 같은 삶이 아니라 바로 영생을 누리며 사는 삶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여러분, 멸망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영생은 영원히 빼앗기지 않습니다. 아멘. 분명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문제는 뭐냐? 약속을 해도 그 약속을 지킬 능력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이 됩니다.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하셨다. 더 나아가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영생을 아무도 빼앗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크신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내 손에서 빼앗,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한 번 준 그 영생은 영원히 빼앗기지 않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약속이 흥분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약속에 확신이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한 약속, 확실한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내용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해할 수 없어도 아멘할 수 있다. 잘 몰라도 아멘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주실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놀라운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영생으로 사는 삶입니다. 아멘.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영생으로 사는 인생은 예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사는 삶입니다. 매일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알고 따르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관계를 더 깊이 맺어가는 삶인 것입니다. 또한 영생으로 사는 삶은 이 땅에서나 죽고 난 이후에도 멸망당하지 않고 동시에 이 약속을 확신하며 천국의 맛에 익숙해지며 사는 삶인 것이죠. 자, 여러분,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묶으면 영생으로 살는 삶은 <coughs> 삶이 아니라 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영생을 가진 자로서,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영생을 가진 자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주님 앞에 찬송하고 우리 마무리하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도 그 영생의 맛을 누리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깊이 있는 관계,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누리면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신 놀라운 영생의 그 맛을 저희들이 누리며 그 맛에 익숙해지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도들 가운데 우리 아픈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질병을 주님 깨끗하게 하나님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에 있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참 비록 기도 응답이 더딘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과부의 그런 끈질김 같은 그런 아버지 끈질김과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더 크고 더 넘치게 우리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워하는 성도들, 또 아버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아픔과 상처가 있는 성도들도 그 마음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꼬인 관계들 다 풀어지게 해주시고 끊어진 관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다시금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오늘과 내일 아버지 하나님, 참 이 태풍, 태풍이 대한민국을 지나간다고 하니 하나님께서 태풍으로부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또 우리 성도들의 재산과 생명과 안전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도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